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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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말씀, 아합과 이세벨의 공모에 대해서 우리 함께 예, 나눠봅니다. 예, 아합 왕 시대에 일어났던 하나의 사건에 관한 그런 내용이죠. 오늘 일어난 일이, 아합 왕은 하나님 선지자를 박해하고 죽이는 일만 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 살고 있었던 왕궁 가까이에 있던 포도원을 욕심을 내서 죄를 짓게 되죠. 그의 많은 재산과 왕궁에 속한 땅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 포도원을 자기의 소유로 삼고 싶어 합니다. 그는 포도원의 주인 나봇을 불러요. 그리고 그 포도원을 자기 채소밭으로 삼고 싶다, 이런 뜻을 전하죠. 나봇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만일 왕의 청탁을 거절할 경우에 그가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라는 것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절대적인 왕권 앞에 자기는 아무 힘이 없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나봇이 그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왕의 청탁을 들어줄 수 없는 이유가 있었죠. 그것은 토지에 관한 하나님의 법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토지를 분배하게 하시죠. 그리고 토지에 관한 중요한 법을 제정하셨어요. 레위 십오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이니라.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나봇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이 땅을 내가 마음대로 팔 수 없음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계명이었기 때문이죠. 왕의 명령과 하나님의 계명 사이에서 그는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고, 왕의 명령을 따르면 포도원보다 더 좋은 땅을 얻을 수도 있었습니다. 돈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한다면 포도원을 왕에게 팔 수가 없었죠. 그 대가는 혹독하리라는 생각도 아마 했을 것입니다. 사악한 아합 왕에게 목숨까지 빼앗길 수 있다는 불안도 떨쳐버릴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절에 그는 대답합니다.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야훼께서 금하실지로다. 아합 왕은 왕궁으로 돌아와서 식음을 전폐하고 침상에 눕죠. 예. 이를 본 왕비 이세벨이 왕에게 묻습니다. 무엇을 근심하고 식사를 아니하시나이까? 이에 왕은 자초지종을 아내에게 설명을 했고, 아합 왕과 왕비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하기 위해서 공모를 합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공모는 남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한 공모였죠. 아합에게는 왕궁에 속한 많은 땅과 재산이 있었는데 나봇에 비하면 아주 큰 부자였죠. 가난한 농부의 땅을 탐을 내지 말았어요. 맞습니다. 그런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욕심은 잉태한 즉 죄를 낳죠. 마침내 죄로 탄생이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합의 탐욕이 불러온 죄의 전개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고 싶어하죠. 그것은 과도한 욕심이었습니다. 만일 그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살았다면 한 농부의 작은 과수원을 차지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을 것인데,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을 때 풍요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배워야 할 것입니다. 아합이 침상에 누워 음식을 전폐한 것을 보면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아요. 그에게 재산이 없는 것도 아니고 땅을 너무나 많이 소유하고 있는 왕이었는데 절대 왕권 시대 왕보다 더 부유한 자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봇의 포도원이 너무나 욕심이 나요. 그것을 소유하지 아니하고는 음식도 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그 작은 땅 한 필에 집착하고 있었다. 이 모습을 본 아내 이세벨은 남편을 돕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 방법은 너무나 사악했죠. 아내인 이세벨이 진정 남편을 사랑하였다면 남편을 설득해서 포도원을 가지려는 욕심에서 떠나게 했어야 했다. 부인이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이미 그들이 누리고 있는 수많은 재산과 땅을 왕에게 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원에 대한 미련을 버리게 했어야 옳아요. 그러나 이세벨은 그만한 사람이 되지 못했고 오히려 포도원을 강탈하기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극악한 방법을 동원하죠. 남편을 돕는 일을 한 배필이 못 되었어요. 오히려 남편을 멸망으로 빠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불량한 사람들을 동원시켜서 죄 없는 나봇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돌로 쳐서 죽게 하죠. 악한 악녀입니다. 아합왕의 욕심이 더 큰 죄를 짓게 하죠. 야고보가 말씀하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야고보가 말씀한 대로 욕심은 죄를 짓게 하고 그 죄는 마침내 살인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하죠. 하나님께서는 공모의 죄를 가볍게 보시지 않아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난 불행한 일 중에 하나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죠. 이 두 사람은 부부였고 땅을 팔고 일부를 감추죠. 성령을 속였어요. 그 결과 남편인 아나니아가 먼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죽게 되고 그 뒤를 따라 아내인 삽비라도 성령을 속인 거짓죄로 거짓말을 함으로 인해서 베드로가 사도행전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너를 매어 내가리라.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이렇게 공모의 죄는 무서운 거죠. 아합과 이세벨의 공모는 거짓 증거의 공모였습니다. 이세벨은 아주 간악한 사람이었죠. 거짓의 달인이기도 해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식음을 폐하고 누워있는 왕을 달래면서 염려 말고 음식을 먹고 예, 마음을 즐겁게 하다 하라 이렇게 권하죠. 그리고 포도원을 왕에게 반드시 드리겠다고 장담을 합니다. 이세벨은 왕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 편지는 나봇이 살던 성읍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전달이 되었고 그 내용은 나봇을 모함하여 죽게 하라는 악한 편지였어요. 마치 이렇게 인민 재판을 하는 것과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게 합니다. 나봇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높은 자리에 앉게 하고 그리고 불량한 깡패 두 사람을 동원시켜서 나봇 앞에 마주 앉게 하죠. 이 두 사람이 나봇을 고발합니다. 나봇에게 덮어 씌운 제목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하였다는 제목이었죠. 그러나 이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로, 오히려 그 반대로 나봇을 음해하고 하나님을 저주한 자로 고발했지만 나봇이 왕을 저주한 적이 전혀 없었죠. 사실도 아니고 거짓에 불과한 고발이었다. 아무런 증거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봇에게는 변호의 기회가 주어지지를 않아요. 그는 말 한마디 못하고 꼼짝없이 죄인이 되었고 이 두 불량한 사람의 고발은 바로 채택이 되고 그는 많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돌로 맞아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이 아합과 이세벨의 공모에 가담한 자들은 성읍의 장로들과 귀족들이었고 아합 시대의 암흑한 사회의 단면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장로들과 귀족들은 그 사회의 지도자들이죠. 모범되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누구보다 공의와 정의를 앞세워 사회를 바로 이끌어가야 할 리더들인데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요. 권력에 아부하는 아부꾼에 불과하게 되었다. 시편에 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참으로 복된 사람은 악인과 공모하는 자들이 아니다. 설령 공모의 유혹이 오더라도 물리치는 자들이어야 하겠죠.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나봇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아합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땅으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뻔뻔스러움의 극치였고 그곳에 나타난 사람이 근데 그곳에 있었어요. 선지자 엘리야죠. 예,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셔서 아합에게 예언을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예언이 공모자들에게 임합니다. 엘리야는 야훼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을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이에요. 아합과 이세벨이 공모하여 나봇을 죽이고 그의 피를 개들이 핥는 것을 본 이 아합에게 하나님은 그의 피도 개들이 핥을 것이다 라는 무서운 예언을 하시죠. 이세벨에 대하여도 예언을 합니다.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죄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이십삼, 사 절이죠.
이 예언을 보면 하나님은 철저하게 아합과 이세벨을 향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임을 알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의 그 은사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권력의 힘으로 무고한 백성의 땅을 빼앗아 목숨까지 빼앗은 아합왕과 이세벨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행한 대로 심판하시죠. 하나님을 무서워할 줄 모르던 아합의 종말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요. 아람 나라와의 전쟁터에서 그는 활에 맞아 병거에서 죽는데 병거 바닥에 흥건히 고인 그의 피를 사마리아 못에 씻었는데 개들이 그 피를 핥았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십팔 절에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 피를 핥았으니 야훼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왕과 함께 공모하였던 이세벨의 죽음도 하나님의 예언대로 이루어지죠. 이세벨은 자신의 수하에 있던 내시들에 의해서 나봇의 포도원에 대어 던짐을 당하여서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죠. 그의 시체는 형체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깨어지고 그의 살과 피를 개들이 먹고 핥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획이라도 땅에 떨어지지를 않아요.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죠. 우주와 만물의 장래에 관한 예언뿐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운명에 관하여도 하나님은 그의 뜻대로 주관을 하신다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순종하면 복을 받아요. 그러나 권력을 남용해서 교만하게 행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무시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에 보여주는 놀라운 사실은 아합왕과 이세벨의 힘없는 사람 나봇에게 행한 대로 그대로 갚아주신 일이에요. 아합과 이세벨이 가졌던 권력은 잠시뿐이었습니다. 곧 그 힘이 그들을 떠나죠. 그냥 떠난 것이 아니라 행한 대로 자신들도 무력하게 당하게 하시죠. 그리스도인들은 선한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힘을 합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전심전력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복을 베풀어 주신다. 만일 아합과 이세벨이 힘을 합쳐 백성들을 섬기는 일에 헌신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오늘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지체들이죠. 지체란 한 몸을 이룬 각 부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몸은 의의 병기라고 하셨어요. 의를 이루는 하나님의 지체와 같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합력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겠다는 것. 네, 손은 몸을 도와서 일하게 하고 발은 온몸을 지탱하게 합니다. 눈과 귀는 우리의 몸을 안전하게 보호하죠. 그러므로 어느 지체 어느 부분이 병들거나 사용하지 못하게 되면 몸이 고통을 받아요.
여러분들은 각자 소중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죠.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일에 잘 사용받을 때 온몸이 빛나게 되고 보람을 가지게 되죠. 서로가 서로를 서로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원망하지 마시고 격려하시고, 지체가 공모하여 악을 행하는 일에 빠르게 달려간다면 마지막은 참으로 비참한 결과가 온다라는 것. 성경에 나타난 인물 중에 힘을 합쳐 함께 사역한 아들 중에 모세와 여호수아가 있죠. 사역한 사람들 중에 보면 청년 여호수아는 항상 모세 곁에서 모세를 돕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어요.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죠. 아론과 훌은 모세가 기도의 손을 들지 못할 때 곁에서 양팔을 붙잡고 힘을 실어줍니다. 모세가 힘이 없다고 조롱하지 않았어요. 모세가 기도하지 못한다고 원망도 안 했습니다. 오히려 내려오던 기도의 손을 붙잡아 주죠. 귀한 모습입니다. 우리 형제자매가 시험에 들 때 더 깊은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그를 말씀으로 기도로 붙잡아 주기 바랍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그랬었죠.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한마음이 되어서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죠. 선한 일에 힘을 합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